자, 오늘 8월 30일 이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와 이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의 경기, 이제 PNC 파크에서 열린 원정 경기였죠. 이 김광현 선수의 선발 복귀전이었습니다.
네.
4이닝 동안 또 1실점 호투를 펼쳤습니다만 이 5이닝을 또 소화를 하지 못하면서 아쉽게 또 승리와 연을 맺지 못한 김광현 선수네요.
네. 이번에도 5이닝을 넘기지 못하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투구수가 64개밖에 되지 않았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도 대타 교체가 5회 초에 있고 말았었는데 일단 한번 경기 내용 그리고 경기 이후 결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 김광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4이닝 동안 3피안타, 1실점, 볼넷 1개, 그리고 삼진 3개를 잡아냈는데 사실 요 3피안타가 한 이닝에 또 몰아나왔잖아요.
그렇죠. 4회에 몰아서 나왔었고 하지만 만루 상황에서도 1실점밖에 하지 않은 거 칭찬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시즌 평균 자책점도 3.27에서 3.23까지 좀 끌어내렸고 6승 5패 97.2이닝 동안 삼진 75개를 또 잡아낸 김광현 선수입니다.
일단 평균 자책점 내려간 것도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3점대 초반대 평균 자책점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데요. 경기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1회에는 볼넷이 하나 있긴 했지만 나머지 세 타자를 모두 아웃으로 처리를 했었고 2회, 3회에는 3자 범퇴, 이 4회가 좀 문제였죠.
네.
3연속 안타를 이제 선두타자부터 연이어 맞은 다음에 삼진 그리고 희생플라이 그리고 땅볼 아웃으로 다행히 1실점으로 막아냈는데 이제 5회 초에 투수 타석에서 이번에도 맥 카펜터로 교체가 됐습니다.
네, 카펜터 선수가 이제 볼넷으로 끈질긴 승부 끝에 출루를 하고 또 그 이어서 타석에 들어선 에드먼 선수가 홈런을 때려내면서 이제 3대1 리드를 가져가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좋은 대타 기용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만,
네. 네, 하지만 경기는 패배하고 말았어요. 누구 때문이죠?
이 경기가 마지막에 3대4로 이 패배를 하고 말았는데 막판 알렉스 레이에스 선수가 또다시 또 이 장작을 쌓으면서 이 스스고 선수, 스스고 요시토모 선수가 또 끝내기 3런을 또 때려내는,
네. 네. 그래서 오늘 4타점을 스스고 혼자서 올렸어요. 진짜.
피츠버그 이적 후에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이적 후에 뭔가 달라진 모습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김광현 선수의 오늘 투구 내용을 간단하게 분석해보자면 총 64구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 중에서 패스트볼은 20개가 있었어요. 평균 구속은 89.4마일, 그러니까 143.9km로 아직 90마일을 넘기지는 못하고 있지만 최고 구속은 91.4마일, 147.1km를 기록을 했고요.
네, 시즌 평균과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그런 구속이었어요.
큰 차이는 아니에요. 그리고 슬라이더가 이번에도 24개, 38%로 가장 높았고요. 특이점이 있다면 체인지업이 17개, 30%, 올 시즌 들어서 가장 높은 투구 비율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올 시즌에 사실 이 김광현 선수가 체인지업을 섞어서 던지고는 있지만 이제 분석, 이 비율을 좀 봤을 때는 한 10% 초반대? 요 정도에 그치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늘 경기는 삼진 3개도 모두 이제 이 체인지업으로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의도적인 리드였다.
네.
몰리나 선수도 그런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네. 일단 투구 위치도 한번 살펴보면요. 제구가 정교한 편은 아니었어요. 특히 슬라이더가 좌타자 기준 바깥쪽으로 크게 또는 우타자 기준 몸쪽으로 크게 빠지는 경우가 있긴 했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체인지업이 스윙 무려 10개나 이끌어냈고요.
네.
그 중에서 3개가 헛스윙이었고 삼진 3개 모두 체인지업으로 잡아낸 경기였습니다.
그래요. 이 김광현 선수도 피츠버그 타자들이 내 슬라이더를 또 잘 공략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체인지업이 키라는 생각으로 이제 마운드에 올랐다. 이런 식으로 또 의도된 투구라는 얘기를 했죠.
수싸움에서 한 단계 발전하면서 이제 김광현 선수에게 아무도 이 투피치 투수라고 하진 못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경기 운영 면에서 큰 발전이 있었는데요.
네, 사실 근데 오늘 경기에서 좀 많은 팬분들께서 아쉬워하신 부분이 한 이닝만 더 소화를 했을 때는 이제 승리 투수 요건도 갖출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결과적으로 팀이 패배했지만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니까.
네.
근데 이 사실 과연 오늘 경기에서 그 상황에 김광현 선수를 바꿨어야 했느냐라는 이제 의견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고.
첫 번째는 이 올 시즌 이런 상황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세 번째잖아요. 앞선 두 차례는 더블헤더 경기니까 7이닝까지니까 정상 참작을 할 수 있었지만 이번 교체는 김광현 선수를 너무 못 믿는 거 아니냐라는 논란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역시 FA를 앞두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 가치를 최대한 높이려면 이닝을 많이 소화하고 승리도 많이 쌓아야 되는 상황에서 이런 교체, 이 세인트루이스의 이런 운영 때문에 김광현 선수가 다소 손해를 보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고요.
좀 손해를 본다.
또,
일단은 그리고 오늘 저희가 지난번 이제 김광현 선수 컨텐츠 이 관련해서 불펜 등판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마 다음번 등판 때도 길어야 5이닝을 소화를 할 것 같다. 그리고 투수도 서서히 지금 빌드업을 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 물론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이날 경기 전에 얘기를 하는 거 이따가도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만 이 투구수 제한이 75개였다고 하더라고요. 한 10개 정도 지금 덜 던진 상황에서 마운드를 내려간 상황입니다.
그렇죠. 쉴트 감독이 이따 얘기하겠지만 이제 69까지 보고 더 판단을 하려고 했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그거는 이제 인터뷰에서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요.
네.
일단 그 인터뷰를 빼고 보더라도 이해를 해보자면 일단 김광현 선수가 올 시즌 부상자 명단에만 세 차례 등재가 됐었고요. 지난 경기 투구수가 46개, 그러니까 4일 휴식 후 등판이기 때문에 투구수를 한 20개 정도, 한 많으면 30개 늘릴 수도 있겠지만 투구수를 조금 관리하는 게 김광현 선수의 몸 상태에 유리하지 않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4회에 세 타자 연속 안타, 힘이 떨어졌다고 판단할 여지가 아예 없진 않다. 물론 1실점으로 맞긴 했지만.
그리고 이제 타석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이 투수 타석까지 왔기 때문에 이 교체할 타이밍이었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좀 아쉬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김광현 이닝별 성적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1회에는 0.47 굉장히 좋았어요. 2회에도 2.37 좋았는데 3회에 7점대로 평균 자책점이 올라가고요.
네.
4회에도 4.70으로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근데 5회에는 또 한 번도 자책점을 허용한 적이 없거든요, 올 시즌.
네네.
이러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피안타율로 봤을 때 첫 바퀴에는 피안타율이 1할 9푼 1, 2밖에 되지 않는데 두 번째 바퀴 때는 피안타율이 3할 1, 2로 늘어나는 건 맞아요.
네.
맞고, 그래서 3회, 4회에 어려움을 겪는 거는 김광현 선수가 올 시즌 많았었던 건 맞는데 또 5회 들어서는 안정을 찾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네.
지금 5회를 넘는 경기가 12번이 있었어요.
네.
근데 한 번을 제외하면 모두 어쨌든 5회를 정상적으로 소화를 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교체 좀 아쉽다고 생각할 여지도 분명히 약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쨌든 이제 두 바퀴째 같은 상대를 이 두 번째 상대할 때는 피안타율이 좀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지만 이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이 체인지업을 통해서 이 세 번째 구종의 이 존재감을 좀 알린 것도 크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두 번째 상대할 때는 첫 번째 상대했을 때보다 투구 패턴을 바꾼다든지 요런 전략을 다르게 가져간다든지 요런 방법들도 사용을 했을 때는 이 두 번째 승부에서 조금 더 수월하게 풀어갈 수 있는 방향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김광현 선수가 거기에 대한 해법을 조금씩 찾고 있는 것 같고, 이제 공격적인 투구로 많은 이닝을 이제 적은 투구수로 소화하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인터뷰를 한번 살펴보죠.
네네. 이 김광현 선수가 최소한 5이닝은 던져야겠다는 생각으로 공격적인 투구를 하기로 마음먹었다라고 했는데 5이닝을 이제 던지고 싶어 했다는 거 아니에요. 선수 본인은.
네.
그래서 이제 조금 공격적으로 투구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5이닝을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야구는 역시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네요.
그리고 이제 선발로 갑자기 복귀하기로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특별히 어려운 건 없었고, 시즌 중에도 캐치볼을 꾸준히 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진 않는다. 그러니까 몸 상태에는 김광현 선수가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 이 부분은 굉장히 좀 다행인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마이크쉴트 감독이 어떤 의중이었는지 살펴봐야겠죠.
네, 쉴트 감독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일단 김광현 선수의 등판을 좀 칭찬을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오늘 그가 가진 장점을 잘 보여줬고 전반적으로 잘 던졌다고 생각을 한다. 하지만 이 투구수 75개를 상한선으로 생각을 했고 60개를 넘긴 뒤 평가하기로 했다. 4회 위기를 막으면서 힘이 다했다고 판단해서 바꿨다. 교체를 했다. 이렇게 또 설명을 했습니다.
네, 이게 4회 무사 만루 위기를 막으면서 힘이 다했다고 생각했다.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하는 과정을 생각을 해봤을 때 4회 안타를 많이 맞으면서 투구수가 좀 많았어요.
네.
그러니까 한 이닝당 투구수도 어느 정도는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감독들이 교체를 할 때.
그렇죠.
근데 4회 좀 이닝이 길어지면서 체력적으로 좀 부담을 느낄까봐 교체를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피안타를 3개나 맞았네? 그러면 이제는 좀 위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요.
바꿔야 될 타이밍인가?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쉴트 감독의 선택, 많은 팬분들께서는 아쉬워하실 수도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아직 시즌이 끝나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이제 김광현 선수가 지금 부상에서 복귀한 지 얼마 안 됐고, 또 시즌 끝나고 FA 자격을 얻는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은 이렇게 승리를 따내지 못한 것은 아쉽지만 몸 상태를 일단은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조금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그 다음에는 선수는 당연히 긴 이닝을 소화하고 싶어 하고 본인의 힘으로 이제 팀의 승리를 이끌고 싶어 하는 건 맞는데 이제 다승이 가지는 가치가 이제 많이 내려갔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6승 6패, 다소 아쉬운 승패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단순히 승만 가지고 어떤 선수를 평가하지 않기 때문에 FA에서 낮게 평가받는 거는 부상이 많았다, 이닝 소화가 좀 부족하다, 이런 점을 지적받을 수 있어도 승에 대해서는 너무 깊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혹은 이닝 소화. 그렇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김광현 선수가 남은 시즌 동안은 조금 더 공격적인 피칭을 통해서 긴 이닝을 소화해주는 그런 과정. 이제 FA를 앞두고서 나 이닝 소화력 그렇게 떨어지지 않아.
네.
그때 7월 달에 보여줬던 모습을 다시 한번 좀 더 보여줄 필요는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체인지업을 많이 던졌고 또 제구도 잘 됐고 결과도 좋았다는 거, 이거는 굉장히 고무적이고요.
네.
김광현 선수가 체인지업을 새로운 무기로 삼는다면은 지금까지 보여줬던 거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완급 조절 측면에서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이제 내일 이 스포티비 메이저리그 중계 일정도 좀 예고를 해주세요.
네. 내일 메이저리그 한국어로 총 4경기를 스포티비 나우에서 중계할 예정이고요.
네.
저는 10시 40분에 열리는 샌디에고 대 애리조나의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애리조나. 네. 그럼 이 김광현 선수의 또 다음번 등판 때 저희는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또 내일 또 좋은 컨텐츠, 즐거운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